오늘도 앞으로 나란히를 <laughs> 하는 거요. 예. 우리 언제 밖으로 나가지? 아궁. 낮잠 잔 지 얼마나 됐다고? 어이?
쿠팡에서 한대?
아니, 돈 추가하면 해줘.
아, 쿠팡에서 요즘 이렇게 해주는구나.
아, 대박.
어머, 어머, 신기해. 귀여워.
집에 이미 세 개 있어.
여기 벽에다 써놓은 거 있잖아.
응, 이렇게.
아,
이게 필름이 있어.
응.
그래서 필름을 갈아 끼면 여러 가지 모양으로 할 수 있나 봐. 가지가 있.
나? 나 샤워기.
어, 아.
어머어머, 나온다, 나온다.
때문에 깨져서 이거 쓰고 있어.
소리 좋다. 웃어, 웃어.
발가락 너무 무서워.
왜? 조금 해서?
사이즈가 많네.
이모 기다려요. 그래.
<laughs>
<laughs>
귀여워.
되게 귀여운데 어, 엄청 많아.
야, 너, 야, 팬더가 엄청 크다.
잘 어울려, 근데. 잘 어울려.
찐빵 같아.
근데 실질적으로.
왜 우는 거야, 근데?
아침에 윤빈이 똥 치우고 또 재우고 커피 사러 갑니다. 막간을 이용해서 남편 출근하기 전에. 가자. 이봐요. 끈을 물고 있어요. 꼬미! 처음에는 안고 가야 돼요. 왜냐면 집에서 오줌을 안 싸요. 사람이 있으면. 그래가지고 혹시 가다가 못 참고 쌀까봐 안고 내려갑니다. 신나 신나. 커피를 들고 갑니다. 어머, 기다려. 아침에 갈아놓은 당근하고 사과 주스. 야. 이거 빨리 주스 먹으쇼. 이거 이거는 제 거.
모빌, 모빌.
왜, 왜, 왜 벌써 일어났어? 삼십 분밖에 안 자요. 언제부턴가 아기띠를 하고 자는 습관이 생겼어요.
드디어 자요. 원래 아기띠를 진짜 안 하는 아기였는데 한 일주일 전부터 아기띠를 멜 때 처음에는 막 싫어하는 척 하다가 이렇게 잠이 들더라고요. 오십 일이 지나고 나서부터는 정말 신기하게 아기가 밤에 되게 깊게 잠이 들고 길게 자더라고요. 그러니까 통잠을 하는 거죠. 그냥 언제든지 잠을 잘 때 똑같은, 그러니까 자기 자리에서 재웠어요. 그리고 다섯 시부터 여섯 시 사이에는 꼭 목욕을 시켰었고, 그때 마지막 분유를 먹이고, 그렇게 하니까 자기가 알아서 잠을 자더라고요. 길게. 성공이에요. 자자 아들. 커피 한 잔을 해야겠습니다. 아침에 사온. 설마, 설마 그스러워. 응, 응, 응. 옳지? 옳지? 아. 넌 누구게? 나는 꼬비야. 나는 멍멍이야. <laughs> 까르르, 나는 누굴까요? 두 번째 낮잠 시도. 지금 한 시 십삼 분이에요. 한 시간은 더 자줘라. 귀여워. 한 시 십구 분이에요. 최단 시간이다 진짜. 아, 이것 때문인가? 자, 한 시 오십삼 분. 기저귀도 갈고 맘마를 먹을 시간입니다. 사이즈를 더블 S도 쓰고 있고 S도 사이즈를 이제 높여 쓰고 있는데 전부 다 S로 변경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이제 윤빈이는 백삼십오 밀리리터, 그러니까 백이십 밀리리터 타면은 백삼십오 밀리리터가 나오거든요. 그거를 거뜬하게 잘 먹고 있습니다.
제가 요즘에 고민인 게 어, 이제 전집을 드릴 때가 된 것 같은데 저는 약간 독서에 조금 처음부터 관심이 많았었거든요. 책하고 조금 가까운 아이가 됐으면 좋겠다라는 게 항상 깔려 있었어가지고 근데 이제 진짜 그럴 때가 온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좀 고민이에요. 아, 어떤 책을 그려야 흥미롭게 잘 볼 수 있을까. 다 먹어간다. <laughs> 오늘 몇 번을 웃는 거예요? 계속 웃어요? 응? 응? 어이구, 이것도 잡았어. 오. 오. 그제부터 어제까지 똥을 안 싸다니 오늘 아침 점심 두 번 거하게 싸고 찍어버리다가 지금 잠이 들고 있어요. 헉, 벌써 네 시네요. 시간 왜 이렇게 빨리 가는지. 싸우자. 아니야, 내가 졌어. 아까 전에 한 일곱 시 사십오 분? 그때 잠이 들고 이제는 이렇게 신랑이 오면 먹을 수 있게 저녁을 준비할 수 있는 여유가 생겼어요. 손 닦고 와, 빨리 밥 먹자. 실외 배변 하러 갑니다. 쓰레기 버리러.